첫 번째 이야기. 새내기 임금. 대궐에 어둠이 스며들면서 전각 여기저기 희미한 불빛들이 흘러나왔다. 밤이 깊어지자 순찰 도는 군졸들 발자국 소리와 이따금 방 안의 헛기침 소리들이 또렷해졌다. 봄 기운은 완연해져서 대궐숲 향긋한 풀내음이 살랑살랑 바람을 따라 흩어지고 있었다. 창덕궁 지붕 위에서 부엉이가 울었다. 수강궁 상황 태종의 방에 앉아있던 임금 세종의 귀가 순간 솔깃해졌다. 스물셋 젊은 임금은 미간을 찌푸렸다가 다시 눈을 크게 떴다. 임금은 같은 자세로 구부리고 앉아 꽤나 오래 버티고 있었다.
상황 태종의 상반신이 한 면에 꽉 차게 그려져 있고 세종은 상황의 가슴 부위에 작게 뒷모습으로 그려져 있습니다. 상황은 귀가 유난히 큰데 귓불이 턱 언저리까지 늘어져 있고 부리부리한 눈 주위엔 주름이 깊으며 흰 수염이 수척한 뺨을 덮을 정도로 풍성하게 자라 있습니다. 세종은 고개를 깊이 숙이고 있는 터라 살집으로 둥그스름한 어깨와 등이 잔뜩 굽어진 모습입니다. 상황은 위엄을 갖춘 풍채와 근엄한 표정으로 세종을 압도하고 그 앞에 마주한 세종의 뒷모습은 마치 꾸짖음을 기다리는 아이 같습니다.
모름지기 국가란 강해야 합니다.
상황의 말은 짧고 단호했다.
명심하겠사옵니다, 아바마마.
나라를 잘 다스리기 위해 임금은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백성이 곧 나라의 근본이고.
주상, 그건 백번 맞는 말씀입니다만.
아바마마, 소자에게 가르침을 주시옵소서.
임금의 등에 식은땀이 흘렀다.
주상, 임금은 모름지기 가슴이 얼음처럼 차가워야 합니다.
예, 명심하겠사옵니다.
임금은 그게 무슨 뜻인지 알았다. 임금은 상황이 왜 차가운 가슴을 임금의 덕목으로 내세우는지도 알았다. 임금은 아랫배가 깊이 눌리도록 머리를 조아렸다. 임금의 숨소리가 커졌다. 상황이 숨을 길게 내쉬었다.
음,
어, 아바마마, 어찌 한숨이시옵니까?
주상, 다른 것들이야 내가 도와드리면 될 터인데 이놈 하나만은 이 아비 맘대로 안 되니 그참.
그게 누구인지 말씀해 주시옵소서.
상황은 찻잔을 톡톡 치며 말을 이었다.
<laughs> 이놈은 사람이 아니에요.
상왕이 책상 서랍에서 종이 한 장을 꺼내 보였다. 그것은 닥나무 껍질로 만든 종이돈, 저화였다. 저화는 상왕이 임금 시절 백성들이 널리 사용하도록 유통시켰으나 백성들은 종이돈을 낯설어했고 쓰기를 꺼려했다. 저화의 가치는 눈에 띄게 떨어지고 있었다. 그렇대도 천하의 상황이 그깟 종이돈 하나 때문에 고심하고 있었다니. 임금으로서는 그것이 좀 의외라고 느껴졌다.
아바마마, 소자도 저화 유통에 대해 호조로부터 보고받고 있사옵니다.
호조는 지금의 기획재정부.
나도 주상이 저화가 널리 쓰이도록 힘쓴다는 걸 지신사 원숙을 통해 익히 알고 있어요.
지신사는 임금의 비서실장.
혹 소자가 잘못한 게 있으면 지적해 주시옵소서.
주상은 잘하고 계십니다.
상황의 칭찬에도 임금의 표정은 밝아지지 않았다. 젊은 임금은 여전히 고개를 숙이고 있었다. 임금은 늦은 밤이 되어서야 수강궁을 빠져나왔다. 임금은 방에 들어오자마자 보료에 벌렁 누웠다. 막힌 숨이 뻥 뚫리는 것 같았다. 임금은 세자로 책봉되었던 열 달 전의 긴박한 상황으로 기억을 더듬어갔다. 당시 임금이던 상황이 대신들을 모아놓고 폐위된 세자 양녕대군 대신 누구를 내세울 것인지 치열한 논쟁을 벌였다. 대전은 긴장감으로 가득 차 있었다. 작은 불씨라도 튀면 금방이라도 거센 불길이 번질 것 같은 위태로운 분위기였다. 우의정이 아뢰었다.
양녕대군의 아들을 세자로 세우는 게 마땅하다고 생각되옵니다, 전하.